예, 안녕하세요. 당구야놀자 채널을 운영하는 문원우입니다. 예, 오늘은 Standard 브릿지 제가 프로 선생님한테 배웠던 내용 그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프로 선생님들이 보통 이렇게 브릿지를 한다라고 이렇게 저는 배웠고요. 그 방법을 써보니 굉장히 좋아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립니다. Standard 브릿지라고 해서 이렇게 먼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먼저 어, 여기 검지, 검지를 디귿자로 이렇게 맙니다. 디귿자를 말고 여기 중지에 요 한, 한마디, 안쪽에 있는 한마디 여기다가 넣습니다. 넣고 여기 엄지를 쭉 펴서 요 검지와 중지를 같이 물어줍니다. 그리고 요 손가락 두 개는요 붙여도 되고 이렇게 떨어져도 되는데요. 두 개를 붙이고 이렇게 새끼손가락이 뻗어나가는 모습이 조금 예쁘더라고요. 여기서 보면 이렇게 되겠죠. 모양이 이렇게 디귿자를 만들고요. 엄지로 눌러서 여기가 직사각형 정도 되는 모습이 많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요 손가락은 최대한 펴서 힘을 좀 줄 수 있도록 하시면 아마 큐미스를 좀 방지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를 잡아주는 이유가 요 손가락이 벌어지지 말라고 잡아주는 거고요. 이렇게 짧게 작게 이렇게 만들면 큐가 들어갔을 때 좀 빡빡하게 잡아줍니다. 그러면 큐가 흔들림이 없기 때문에 큐미스를 방지할 수 있고요. 좀 안정적인 좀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.
이 방법이 좀 저는 좋았습니다. 물론 여기 누를 때 힘이 좀 많이 듭니다. 처음에는 많이 아팠어요. 그리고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쪽, 이쪽 손가락이 밖으로 나갔어요. 이거를 눌러서 같이 잡아줘야 돼요. 그러니까 더 힘들었습니다. 여기도 보면 이렇게 여기는 오른손인데요. 여기는 이렇게 바로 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붙으면 좀 편하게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요. 왼손에는 좀 제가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좀 손가락이 좀 휘어서 누를 때 좀 많이 아팠어요. 지금도 잘 안 눌러지는데요. 꼭 이렇게 눌러줍니다. 그러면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갈 겁니다. 팔에 힘도 많이 들어가고 좀 많이 불편할 겁니다. 처음에는 어색하기도 하고 힘도 잘 들어가지도 않고, 그래도 좀 안정적인 브릿지, 그리고 득점 확률을 좀 높이고 실력을 높일 때는 아마 이 Standard 브릿지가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. 예, 오늘 이거 브릿지 하나 말씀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